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식당 썰전의 썰맨입니다. 자, 오늘 썰맨과 함께 이 진미채 간장볶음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백 그램 진미채 볶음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진미채를 한번 닦아주게 되고, 자, 고여있는 물에다가 볼에다가 이렇게 받친 다음에 이렇게 물에다가 한 오 분 정도 담가두게 되면 뿌연 물과 함께 짠기가 어느 정도 빠지게 되고 진미채 자체가 부드러워집니다. 자, 넓은 팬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식용유는 세 큰술 들어가게 됩니다. 이백 그램 기준입니다. 자, 여기에 간마늘 이분의 일 큰술 들어가고요. 자, 단짠단짠 뭐 들어가야 되나요? 그렇죠. 볶을 때는 진간장 사용합니다. 오늘 사용된 진간장의 양은 네 큰술을 사용하였습니다. 자, 단짠단짠에 그 다음 뭘까요? 맞습니다. 설탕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진미채 볶을 때는 설탕 두 큰술, 이백 그램 기준으로 두 큰술 들어가고요. 올리고당이라든지 기타 물엿은 사용하지가 않습니다. 아셨죠? 냉장고에 들어가면 벽돌로 변하니까 말이에요. 아셨죠? 자, 중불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 소끔 끓여주게 됩니다. 양념을 끓여주게 되면 거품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타지 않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에 진미채 넣고 나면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닙니다. 그냥 진미채 간장 볶음입니다. 누구나 진짜 눈만 있고 손만 있고 프라이팬하고 식용유만 있으면 누구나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썰맨과 함께라면 언제든지 어려운 요리도 쉽게 할 수 있다는 것 좀 이제 알고 계시죠? 네, 아실 겁니다. 자, 다 됐습니다. 정말 다 됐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참깨 토핑하고, 자, 맨 마지막에 썰맨의 비법이 있습니다. 제가 고추장 볶음 할 때도, 고추장 간장 진미볶음 할 때도 했던 그 비법이 있죠. 뭘까요? 마요네즈입니다. 네, 고추장 볶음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마요네즈를 넣게 되면 완전히 끝나게 된 겁니다. 자, 이때는 약불로 조정하셔가지고 진미채가 타지 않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약한 불로 수분을 어느 정도 날려준다라는 느낌으로 볶아주시면 되지, 너무 오랜 시간 볶게 되면 진미채 자체가 딱딱해져서 질겨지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니까요. 너무 오래 볶지 않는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 조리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얼추 끝났습니다. 구십 퍼센트 끝났고요. 이제 데치기 들어가면 됩니다. 자, 끝났네요. 자, 이게 뭐라고, 진짜 요리도 아니네요. 그렇죠? 자, 총 촬영 시간이 오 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아이고, 또 오늘 썰맨 또 유튜브 날로 먹었네. 날로 먹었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진미채 간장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접시에 이쁘장하게 담아주면 어떻게 되느냐? 드시면 되지. 드시면 되지. 안 그러시겠습니까? 자, 온 가족과 함께 또 이렇게 진미채 볶음, 또 입맛 없을 때 이런 또 짭조름하고 또 이렇게 달짝지근한 단짠단짠의 반찬이 또 생각나지 않습니까? 오늘 온 식구들과 함께 이런 진미채 반찬 한번 만드셔가지고 맛있고 또 행복한 저녁 식사 식탁 시간 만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썰맨도 오늘 이걸로 밥 한 공기 뚝딱 하였네요. 자, 썰맨 이만 물러갑니다. 맛있게 드세요. 전세계 방방곡곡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땀 흘려 노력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썰맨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